여러분들은 어떤 걸 사셨나요? 올리브영 세일 기간 저도 뭔가를 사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사긴 했습니다. 간단하게 산 거 한번 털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메이크업 퍼프. 메이크업샵에서 한번 받아봤는데 물 묻혀서 쓰니까 이거 진짜 표현 말도 안 돼요. 꼭 사세요. 두 번째로는 제가 맨날 뒤집어질 때마다 쓰는 아비브 팩입니다. 세 번째로는 아비브에서도 콜라겐 마스크팩이 있더라고요. 얘는 처음 써봐서 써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. 네 번째는 디어달리아 비비입니다. 얘는 신제품인 것 같아서 리뷰가 많이 없더라고요. 색상은 제가 쓰고 있는 셀퓨전씨 비비보다 화사하게 나왔더라고요. 얇게 발리고 촉촉해서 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힌스 신제품 로즈 프레소 컬러입니다. 저도 웜 톤이긴 하지만 너무 딥해서 가을 웜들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섀도우 팔레트 구매해줬고요. 기획 세트로 샀고 얘는 대체 어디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탁해서 안 쓸 것 같긴 합니다. 팔레트 아주 뉴트럴 뉴트럴하고요. 이거는 전색상 발색입니다. 아주 가루날림 없고 부드럽고 발색 잘 됩니다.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!